네, 반갑습니다. 울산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형수라고 합니다. 현재 울산대학교 조선해양공학부의 석사과정 재학 중입니다. 사람 만나는 걸 많이 좋아합니다. 늘 누군가와 만나려 하고 거기에서 에너지를 얻는 편입니다. 대학 힙합 동아리에서 활동했었으며 거기에서 음악을 만드는 법을 배워 현재도 음악을 만들고 있습니다. 군 제대 후 학교에 복학하여 다시 새로운 인간관계를 쌓아가고 있던 때였습니다. 군 입대 전부터 활동했던 학과학술 동아리의 회장을 맡게 되어 공모전의 팀장으로 참여하게 되었고, 여름방학 동안 학부 건물 전산실에 모여 14명의 인원으로 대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대회 후반부에 다다르자 보고서의 작성과 아이디어의 취합을 맡은 저에게 밀려드는 일이 많아졌고, 그로 인해 밤을 새는 일이 잦아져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대회를 마무리할 즈음 그 당시 사귀고 있던 여자친구에게 이별 통보를 받았고, 당시 너무 지쳐있던 저에게는 정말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공모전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진행과 관련하여 한 인원과 큰 갈등을 겪기도 하여 더더욱 지쳐만 갔습니다. 그 후 공모전이 끝나고 학회에서 발표까지 마친 뒤 제가 여름 방학 내내 가지고 있던 목표가 끝이 나 사라지자 큰 허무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 뭘 해야 할지 알 수가 없었고 방학 내내 팀원들과 같이 지내다 학기가 시작되니 어색하기도 외롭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던 와중 복학 후부터 계속 활동해왔던 힙합 동아리에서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정신적으로 많이 지쳐있던 저에게 동아리 내의 인간관계에서 오는 갈등은 너무나 아프게 다가왔고 해결하기보다는 그저 끊어내듯 동아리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많이 아꼈던 곳이라 더 아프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두 달도 되지 않는 시간 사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갈등들, 업무의 압박이 저를 엄청나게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복학 후 형성된 거의 모든 인간관계가 단절되었고 큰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일들이 몰려오자 이미 너무 힘들었던 저는 그 모든 것이 제 탓인 것만 같아 깊은 감정의 수렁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정신적으로 너무 지쳐 있었고 인간관계에 회의감을 느끼던 그때의 저는 쌓여있는 많은 감정들을 누군가와 이야기하며 생각을 정리하고 그런 힘듦을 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에 지쳐 인간관계는 좁아져 있었고 또 누군가를 만나는 것이 너무 힘이 들었던 저는 집과 학교만을 오가며 혼자만의 세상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에 지쳐있던 그때 저를 그 늪에서 꺼내준 것은 저의 취미였던 음악이었습니다. 제가 느꼈던 감정들, 그 상황들에 대한 나의 생각들, 때로는 그때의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을 가사에 담아냈고 가사를 쓰고 멜로디를 담아 뱉어내는 것으로 저는 조금씩 그 감정들을 해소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말로 전하기엔 너무 힘들었던 그 말들이 음악이라는 형태로 전달되자 더 쉽게 전달될 수 있었고 듣는 사람들도 더 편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또 말로 전할 때와는 달리 그 문장들이 더욱 잘 전달되어 제 음악을 들어주는 분들이 저의 감정에 더 잘 공감해 주었습니다. 또한 저 역시 그 음악을 들으며 감정들을 해소해 나갈 수 있었고 거기서 얻은 힘으로 혼자만의 세상에 갇혀 있었던 저를 일으켜 저를 끌어내리던 늪 밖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위기를 극복하고 돌아온 저는 감정의 늪 속에서 힘듦을 핑계로 미루고 미뤘던 학업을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뒤처졌던 만큼 더 노력하여 장학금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음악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자고 생각한 이후 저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바꾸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러자 긍정적으로 변한 가치관, 자기관리의 결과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늘어났고 더욱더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었습니다. 제 음악을 좋게 들어준 사람들의 응원은 더더욱 제가 변할 수 있는 힘을 주었고 그로 인해 계속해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힘듦이 겹치고 우울함만이 가득했을 때 그때는 정말 혼자만의 세상에 갇혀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사람에 대한 기대가 사라졌고 인간관계를 기피하기도 했습니다. 남들의 시선과 생각에 너무 많은 신경을 써서 저에게 좋지 않은 생각만을 하였습니다. 변화의 시작은 혼자만의 방을 벗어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꼭 누군가와 함께가 아니더라도 취미를 가지고 멈춰있는 스스로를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어디론가 움직이다 보면 뭔가에 몰두하는 사이 부정적인 생각과 멀어지게 됩니다. 작더라도 몰입할 수 있는 취미를 가지고 무언가를 성취하고 차근차근 하나하나 발전하다 보면 어느샌가 예전과는 달라진 저를 보게 됩니다. 안 된다는 생각보다는 지금의 저를 바꿔보기 위해 한번 움직여보는 그 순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혼자만의 세상에 있을 때는 먹지 못하던 맛있는 것들도 밖으로 나오자 먹을 수 있었습니다. 혼자만의 세상 밖에는 창문 밖의 세상이 있습니다. 모두 잘 극복하고 세상 밖에서 웃으면서 뵀으면 좋겠습니다.